저기 보이는 너랑 찾지 오늘은 그녀 세 번째 만나는 날 마음은 그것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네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 자꾸 소원의 외발을 비춰봐도 모습 안내 모습이 더 못마땅한 그녀를 만나는 100미터 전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웃음 말을 어떻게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오. 내구 름이 웃음 샀 다가 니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？오늘 은 그녀 에게 고백 해야지, 용 기를 내 야지, 용 기를 내 야지. 벌써 나 기다리지 않을까? 아직 15분이나 남았는데 어젯밤에 비춰놓은 내 시계 바늘이 잠든 게 아닐까? 살사 넘겨 비스머리가 바람에 날려 흩어지지 않을까? 오늘따라이 길이 더 멀어워, 인네 그녀는 방 만난 백미터전. 장미꽃 한송이를 안겨줄까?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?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다. 오늘의 그 이숨사땅이 아니까 어디 한번 뛰어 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해야지 용기를 내야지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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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쌀 땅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용기를 내야지